대표님, 제가 오랜만에 회식했는데 현금이 좀 있어서 그걸로 결제했어요. 괜찮죠?
너 지금 공중에 밥값의 십 퍼센트를 뿌리고 온 거네.
에? 무슨 말씀이세요?
네가 밥값에 낸 돈의 십 퍼센트는 부가세야. 사장님은 이 부가세를 다시 돌려받을 권리가 있거든. 이걸 매입세액공제라고 하는데 이 권리는 네가 쓴 돈의 증거, 즉 적격증빙을 가져와야만 찾을 수 있어.
그럼 그냥 현금 쓴 거는 증거가 안 돼요?
안 되지. 국세청은 네가 업무상 지출을 했다라는 걸 증빙으로 입증해야 돼. 현금을 썼다? 현금 영수증을 사업자 번호로 받거나 세금 계산서를 받았어야지. 그럼 그 십 퍼센트는 그냥 나라에 기부하는 거야. 아까운 돈이잖아.
와, 그럼 뭘 써야 돼요?
당연히 사업용 카드를 써야지. 네가 지출할 때마다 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절세 지갑인 거야. 사업자 등록을 했으면 이 사업용 카드부터 국세청에 등록을 해서 사용하는 게 돈을 버는 가장 기본 자세야.
와, 그럼 이제부터 국세청에 등록된 카드로만 써야겠다.
그렇지. 단 딱 업무상 지출에만 써야 돼. 사업용 카드로 명품을 사거나 개인 휴가비로 결제하는 순간 그건 공제가 문제가 아니라 세무조사라는 더 큰 폭탄이 되어서 돌아온다는 거 절대 잊지 마.